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 분석하겠습니다. 자, HLB가 오늘 윗꼬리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4.5% 10분봉으로 봤을 때 오전에 강하게 쏘아줬는데 결국에는 저항을 뚫지 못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자, 10분 봉상 이전에 저항대 위에서 계속 놀아주고 있죠. 어찌됐든 네, 중요한 흐름은 30분 봉 보면은 네, 고점을 높여 나가면서 고점을 높이고 저항을 맞다가 뚫고 놀다가 네, 다시 올리고 여기서 놀아줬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여기 지지라인 보이시죠? 지지라인 이전의 저항대 그리고 지지라인인 가격대, 여기 라인 이탈하면은 일단 1차적으로는 뭐 72,000원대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 아직까지 추세를 이탈한 건 아닙니다. 네, 흐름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네, 이탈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네, 뭐 7만원 부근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다. 그러면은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 빠진 겁니까? 그런 고점 대비해서 한 20% 가까이 빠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히 조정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직까지 좀 더 여지가 있고, 만약에 얘가 가기 위해서는 오늘의 전저점이죠. 오늘의 전저점, 오늘의 종가가 되겠네요. 네, 77,000원은 지켜줘야 된다. 77,000원. 네, 77,000원은 지켜줘야 반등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이탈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추세도 지금 이런 식으로 추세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이전에도 내려와서 올라갔고 내려왔다가 올라갔고 이런 흐름이 나와줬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테라퓨틱스를 봤을 때 하락의 폭이 컸습니다. 예, 4.6% 하락을 하면서 결국에는 21선 부근까지 내려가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테라퓨틱스도 지금 추세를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추세를 봤을 때 21선을 이탈해서 이런 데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7,500원 부근, 예, 7,500원 부근까지는 일단 열어 놓으시고 대응을 하시고, HLB는 좀 더 버텼습니다. 좀 더 버텼는데 오늘 좀 탄력을 받지 못한 이유는 알테오젠의 영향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좀 더 내려와서 20일선 이탈하게 되면은 한 7만원 부근까지도 열려 있는데, 그래도 아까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듯이 73,000원대에서는 반응을 해야 된다. 네, 73,000원대.
만약에 얘가 좀 조정이 심하게 나온다, 테라퓨틱스의 흐름을 따라간다, 테라퓨틱스가 빠져가지고 여기 가격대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 갭자리가 조금은 부담이 되죠. 7,500원도 깨고 만약에 7,000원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HLB도 마찬가지로 한 7만원 부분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일봉상 추세를 봤을 때에는 7만원 부분까지도 이런 식으로 흐름을 왔을 때 여기서 딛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네, 오늘의 종가를 지키지 못한다면 내일 만약 시초가 상승을 하면서 뚫게 되면은 결국에는 여기 부분에서 또 저항을 맞는 겁니다. 8만원대 초반에서 81,000원대에서 만약에 꼬리가 나오면 또 빠질 수가 있고, 만약에 바로 빠지게 된다면은 좀 더 심하게 흔들 수는 있어요. 좀 더 심하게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73,000원, 그리고 이탈 시에는 추세까지 7만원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흐름상으로는 뭐 내려갈 수 있다고 항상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특이점은 아니다. 특이점은 아닌데 지금 알테오젠이 지금 미쳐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15만원짜리 주식이 오늘 거래량이 800만 주가 나왔습니다. HLB보다 훨씬 많은 수급을 받아 먹었다. 네, 지금은 어찌됐든 지금 시장의 관심, 개미들의 관심이 HLB보다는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알테오젠에 관심이 쏠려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HLB가 오늘 각광받지 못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라이브에 오신 분들 기억하시죠? 지난 라이브 오신 분들, 자, DGP 여러분들 지금 소림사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던 지렸다 에너지, 그리고 뒤졌다, 둘 다 그랬죠. 지오릿 에너지도 그렇고 DGP도 그렇고 이거 사명이 왜 이래, 뭐 MZ식이냐 그런 식으로 말씀해 드리면서 지오릿 에너지 그러면서 지렸다 에너지 그렇게 말씀해 드렸고, DGP 하면서 DG가 DGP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말씀해 드렸던 종목이죠. 방송에 오신 분들 뭐 이거 종목명 듣고 빵 터진 분도 계십니다. 이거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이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한가. 네, 오늘도 DGP 오늘 상한가 종목이 5종목, 6종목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바로 소림사 방송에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DGP. 그 전에 지오릿 에너지가 상한가를 갔죠. 지오릿 에너지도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바로 갔죠. 상한가. 그리고 DGP도 21일날 지오릿 에너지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는데 살짝 내려왔다가 바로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소림사 라이브 방송 반드시 입장을 하셔서 구독 알림 설정 하시고 방송 시작하면 입장하셔서 HLB뿐만 아니라 뭐 카카오나 셀트리온, 뭐 알테오젠, 뭐 에브리보, 오늘 에브리보 심각했죠. 에브리보 지금 하한가를 갔는데 이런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저렇게 상한가 갈 수 있는 개별주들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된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입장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2월 21일 단타방 결과입니다. 자, 링크 제네시스죠. 오전 8시 59분 장 시작하기 직전에 4%대에서 추천했는데 9시 7분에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1분 전에 추천한 종목이 장 시작하자마자 올라가서 바로 7분 만에 상한가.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단타방이 클래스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서남은 0.76%에서 추천을 합니다. 9시 23분에. 그리고 오후 12시 50분에 20% 이상 급등합니다. 추천 대비해서 20%가 올랐다. 하루 만에 링크 제네시스 상한가, 그리고 서남 20% 급등 나왔죠. 자, 그리고 매드팩토도 10시 6분에 추천했죠. 오후 2시 57분에 급등이 나오면서 추천가 대비해서 10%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신성 ST는 빠질 때마다 추천을 해서 오늘 3번 이상 먹었습니다. 마이너스 7%에서 추천해서 8.2%, 그러면 추천가 대비해서 15% 상승을 한 겁니다. 회원 가입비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입장할 수 있을 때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러한 결과를 보여주는 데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결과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지난 결과 궁금하신 분들 커뮤니티 가시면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 가셔도 단타방에 계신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최근에 단타 종목들 수익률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 제네시스 오늘 추천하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그리고 매드팩토 결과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 서현님은 엔캠으로 146% 1960만원 수익 인증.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 여기 열혈강호 혜택 확인하시고 가입 누르시고요. 자, 여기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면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주 반도체 흐름을